자, 안녕하세요. 장도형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외국 서버에 들어가서 헝거맵을 해볼 겁니다. 네. 저의 스킨은 역시 메시고요. 어, 제가 전에 헝거맵을 할 때 도티 스킨을 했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도티 팬이라서 그럽니다. 메시 팬이기도 하고 도티 팬이기도 하고 이럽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입수. 가자. 아, 저희 동생이 오나봐요. 네. 네, 저희 동생이 왔습니다. 화면 나무에 올라가겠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바로 네, 헝거맵을 들어가겠습니다. 아, 제 동생이 왔네요. 조용히 하세요. 이렇게 이게 그 헝거맵이 점검하면서 이렇게 빨간색 돼 있는 데 있죠? 이렇게 이렇게 닿으면 응? 오, 이렇게 튕기더라고요. 밖으로. 근데 이 초록색은 됩니다. 이 초록색을 터치해야 되더라고요. 이 제이 오 아이 엔이라는데 터치하면 들어가집니다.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저 팀이 말, 에이? 어. 팀화자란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다른 데가 팀화자인데. 네. 팀을 만들면 좋은 점이 두 명이서 같이 죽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그 뭐냐, 저 유리하다는 뜻이에요. 좋은 템을 죽여서 좋은 템을 얻고 더 좋은 걸 할 수 있는데, 안 좋은 점은요, 팀한테 배신당해서 죽을 수도 있어요. <laughs> 제가 많이 당해봤어요. 저도 해봤어요, 배신은. 너무 재밌더라고요. 얘는 그냥 팀 하지 말고. 사, 삼, 이, 원, 고. 돌칼부터. 짠, 갑니다. 짠. 그냥 팀을 버리고 가세요. 어차피 몸만은 반계단. 오늘 신생이. 자, 이런 나뭇잎은 캘 수 있어요. 네. 캘 수 있고요. 다시 생기지만 캘 수는 있어요. 뒤에 뭐 누가 오는 것 같은데요? 도망갈 자는 짱이에요. 뭐가 뒤에서 오네요. 제가 죽을 수도 있으니. 어! 죽을 것 같습니다. 예, 죽을 것 같고요. 제발 안 죽기를 바랍니다. 계속 팀이 따라오는데요? 네. 뛰어. 아, 피. 아, 죽을 듯하다. 아니다. 쟤네들이 싸웠다. 네, 살았다. 네, 가까스로 살았습니다. 응? 잠시만요. 이럴 때는 이게 짱이에요. 음, 튕겼다. 저는 돌칼이 금칼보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 금칼을 안 끼고 돌칼을 끼고 다니는데요. 어, 잠시만요. 튕긴 것 같거든요. 바로 갑을 안 챙겼지? 그럼 가죠. 한번 올라보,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데부터 찾아보고 해야지. 잠시만. 잠시만요. 누구 옵니다. 빨리 올라가야 돼.
아, 과연 데스매치까지 갈 수 있, 갈 수 있을까? 여기 위층에 아무것도 없는 듯한데요? 아, 위로 한번 가볼까? 안 될 것 같고. 아, 다시 위층으로 가보지. 네, 떨어질 것 같은데, 좀. 내 예상에는요. 사다리 긴 거를 잘 못 올라가요. 잘 못 올라가는 게 아니라요. 이런 데 때문에 떨어져요. 사람 두 명이 오고 있습니다. 어! 세상에. 어? 뭐냐? 뭐냐? 뭐냐 이거? 이런 이런 나리 나리 나리. 음, 혹시 여러분들 아닙니다. 이제 나가겠습니다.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아, 데스매치까지 삼 분 남았는데 템파밍을 아직 잘 못했는데. 템파밍 해야지. 누가 들어갔다 나온 것 같은데. 문이 열려있네. 이것부터 한번 가보고 없으면 이로까지. 아, 렉, 렉이 너무 많이 걸리네요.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이런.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도. 이런. 아, 렉이 너무 많이 걸려서 진짜 못하겠네요. 이 분 남았습니다. 이런 날이 날이 키나리를 만나. 이런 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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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나리를 지붕에. 어? 상자했어요.
피가 한 칸도 안 되게. 이런 게 바로 실력자. 응. 어디 이렇게. 잠시만요. 아, 어디지? 아, 데스매치도 질 것 같은데. 아, 데스매치는 포기하고. 오, 데스매치. 데스매치. 오, 피해야. 아! 피가 별로 없었습니다. 저한테 라이터가 있었는데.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일단은 저거 처음으로 말하는 말입니다. 댓글도 달아주십니다. 죄송합니다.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